안녕하세요. 손태석 강사입니다. 선생님이랑 이번에 다루게 될 문제는 한양대학교예요. 이천십칠 학년도 학년도 한양대학교 논술에 대해서 이제 배우게 될 텐데요. 한양대 이제 뭐 소문이 많잖아, 그죠? 예, 천하제일 논술대. 여기서 승리한 자는 우리나라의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드는 논술 실력을 갖추고 있다. <laughs> 물론 소문이 나고, 아, 한양대 써봐야 벽돌 하나 기부하는 거야, 뭐 이런 부정적인 인식도 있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한양대에서 논술을 주기적으로 어, 없애지도 않고 계속 보는 이유는 객관적으로 평가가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한양대 논술에서는 객관적인 채점 기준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양대 논술을 어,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느 정도 연습을 해야 되죠? 합격할 수 있어요? 아니면 어느 정도 써야지 합격할 수 있어요? 아무도 몰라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합격이라는 누가, 누가 합격을 해요? 모르죠. 선생님이 이제 수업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이비에스에서도 가르쳤고, 그 다음에 아토즈 논술에서 많이 가르치고 있지만, 이런 거예요. 선생님이 한양대 반에서 클래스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있었고, 정말 선생님이 봐도 얘는 좀 큰일 났네? 이런 친구들이 있었어. 근데 뚜껑을 여니까 나한테 칭찬을 받고 잘했던 친구들보다 이상한 애가 합격을 해요. <laughs> 그러면서 갑자기 예, 선생님만 만나면 고개를 숙이고, 음, 선생님 저는 진짜 논술을 못해요, 이런 친구인데, 합격을 하니까 갑자기 고개가 빡 들으면서 내가 논신이야. 너 뭐야? <laughs> 네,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결국 뭐냐면 이 논술이라고 하는 것은 일정 정도 실력이죠. 채점 기준이 있는데 채점 기준에서 팔십 점대죠. 음, 팔십 점대 보통 중 후반을 이제, 예, 합격자 점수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연습하는 건 나는 그렇게 해요. 여러분들이 내 강의를 들으면 합격을 보장합니다. 음, 사기꾼이죠. 그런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팔십 점을 맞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떻게 풀이를 해야지, 어떻게 써야지 팔십 점 정도를 맞을 수가 있을까. 그리고 나서 플러스 사, 오 점. 이거는 우리의 영역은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 봤을 때는. 그날 여러분들의 컨디션, 알겠어? 채점하는 사람의 어떤 기분 상태라든지 이런 주관적인 영역이 개입될 수밖에 없어요. 다만 팔십 점대까지 만드는, 팔십 점까지 받을 수 없는 실력이라면 그런 걸 기대할 수도 없어요. 이해되겠어요? 최소한의 답안 정도. 그래서 교수님이 출제 의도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은 답안이구나. 근데 되게 참신하네. 너는 합격 먹어라. 애따. 이렇게 하는 걸 바래야지. 뭐야 얘는 버려요. 영 점 일 초, 막 보통은 이제 한 사, 일 분 내외 정도를 한 답안지에 일 분 내외를 투자를 하거든요. 이렇게 보면 한 두 문단만 읽으면 알아요. 안녕 이렇게. 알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랑 팔십 점 정도를 맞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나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았어요? 그래서 너무 큰 기대도 안 하고 그냥 담담하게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저렇게 풀면 되는구나 정도만 배우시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되고요. 이제 한양대에서 올해 이제 변화가 있죠. 변화. 가장 큰 변화는 시간이에요. 변화는 시간. 근데 시간을, 시간은 이제 표면적인 변화고요. 쉽게 말하면 시간이 칠십오 분, 작년까지는 칠십오 분에서 올해 이제 구십 분으로 바뀌었어요. 이건 표면적인 거, 어, 형식적인 에, 변화라면 실질적인 변화는 뭐죠? 칠십오 분에 천자. 천자는 쉽게 말하면 구백에서 천백 자를 요구했던 시험에서 이제 몇 자로 넘어갔어요? 천이백 자로 바뀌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천이백 자는 천백에서 천삼백 자까지 쓸 수 있는 범위가 되는 거예요. 자, 결국 뭐냐면 이백 자를 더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주어진 제시문의 내용이나 어떤 질이 달라졌냐? 그러진 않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과거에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논술이라고 하는 것이 주장하고요. 그 다음에 근거를 가지고 하는 거, 누군가를 설득하는 글을 쓰는 게 논술이죠. 논설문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논설문에서 어디가 중요해요? 설득을 하기 위해서 뭐가 중요해? 근거가, 예, 여기에서 설득력이 나오죠. 결국 이백 자의 분량이잖아. 이백 자의 분량이라는 것이 어디에 들어가게 되는 거야? 근거를 더 잘 써줄래가 되는 거예요. 이제 시험이. 그래서 주장은 출제를 해보니까, 한양대에서 출제를 해보니까 교육과정을 반영해. 그러니까 무슨 문제가 생긴 거야? 출제 의도가 어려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시문 내용 이렇게 보고 그다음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이렇게 보면 출제 의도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거야. 그러니까 뭐야? 변별력이 있어 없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 고민 고민하다가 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래, 변별력은 없, 어, 변별력을 주장해서 변별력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제시문이 쉬우니까. 맞죠? 그러니까 이제 무슨 변별력을 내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근거의 변별력을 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채점 방식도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교수님 개개인 채점이었다면 이제는 뭐냐면 이중 채점이죠. 알겠어? 그래서 교수님 로그인하면 컴퓨터 앞에 니네 답안이 스캔 떠서 딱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채점해요. 난 팔십 점 줄래. 얘. 근데 저 교수님이 다른 교수님이 공동 채점을 하거든요. 저 교수님이 나는 칠십 점 줄래. 그러면 십 점이란 차이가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야? 출제위원이 내가 볼래 이러거든요. 그게 공정한 채점이 이루어지니까 뭐가 되는 거야? 근거를 잘 쓴 거에 따라서 점수차가 많이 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강조하고 싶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양대학교 같은 경우는 많은 학생들이 이제 유의사항 때문에 곤란을 겪는 경우가 있어요. 유의사항을 보면요. 첫 번째가 답안지, 예, 일 번이 답안, 어, 유의사항 보죠.
선생님이 왜 강조하냐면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답안지, 답안지 작성이죠. 작성은 검은색, 맞죠? 어, 검은색 펜이죠. 펜. 뭐야, 펜이야. 펜이고 여기는 볼펜, 연필, 샤프 이렇게 써 있어요. 자, 보세요. 여기가 뭐가 되는 거죠? 종류가 되는 거죠. 작성 필기구의 종류야. 볼펜도 되고 연필도 되고 샤프도 돼요. 알았어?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죠? 검은색이어야 되는 거예요. 파란색 안 돼요, 얘들아. 그래서 한양대 가면 검은 볼펜 줘요. 근데 볼펜으로 쓰면 뭐야? 똥이 생겨. <laughs> 답안지가 지저분해져. 원고지 수정하기도 좀 귀찮아. 그래서 연필로 샤프로 쓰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아까 얘기했죠, 선생님이. 스캔을 한다고. 됐어? 그러니까 무슨 문제냐면 여러분들의 고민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냐면 예, 글씨가 이뻐야 하냐, 이뻐야 하는 거냐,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글씨 잘 써야 돼요? 이런 거예요. 아니에요. 글씨는 잘 못 써도 돼요. 자, 근데 그 얘기는 아니에요. 이쁘지 않아도 돼요. 근데 두 번째가 뭐냐면 글씨가, 이건, 이건 중요한 거예요. 글씨가, 됐죠? 네, 글씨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죠. 글자죠. 글자가 크고 진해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원고지에, 자, 볼펜으로 쓰면 상관없는데 연필과 샤프로 쓰면 흐린 에이치비 같은 거 쓰는 친구들이 있죠. 그죠? 그런 친구들이 뭐냐면 흐리게 쓰면 스캔할 때 잘 안 보여요. 그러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렇다고 교수님이 가짜 입학처 가가지고 이 답안지 좀 꺼내봐, 내가 다시 볼래, 이렇게 못한단 말이에요. 알았어? 그러니까 안 좋게 평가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 자, 그래서 뭐 크고 진하게 써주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예요. 되겠어? 자, 검은색 크고 진하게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답안지와 문제지 연습지를 함께 제출하십시오. 연습지가 나온다라는 거죠. 연습지가 나오는데 연습지가 이게 백지를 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파란색 답안지하고요. 그 다음에 연두색 원, 이렇게 원고지를 줘요. 이렇게 이것도 원고지고 연습지도 원고지를 이렇게 준단 말이죠. 그래서 연습지하고 답안지가 있어요. 색깔만 달라요. 같아요. 알겠어? 근데 그래서 연습지도 제출하라고 하니까 학생들이 뭐라고 뭐 연습장이야, 이건 연습장. 근데 여기다가 갑자기 아 가는 어 뭐 이렇게 원고지 <laughs> 원고지 사용법에 맞춰서 여기다 연습지에다 활용하는 거야. 두 번 쓰는 거 안 돼요, 얘들아. 알겠어? 그냥 칸 무시하고 그냥 연습만 하는 거야. 이건 채점의 요소 아니에요. 연습지는 그냥 여기다가 남 마음대로 이렇게 이렇게 써도 돼요, 얘들아. 여기 답안지는 원고지 사용법을 지켜야 되는 거야. 근데 연습지는 아니야. 알았어? 그거 지켜주고, 그 다음에 다음 경우는 영 점 처리되죠. 이게 제일 중요한 문제인데 영 점 처리.
자, 첫 번째, 답안지를 검은색 펜으로 작성하지 않은 경우. 아까 얘기했죠? 파란색 쓰면 안녕. 한양대 파란색이잖아요. 선생님, 나 파란색 쓸래? 음, 떨어지면 돼요. 어, 선생님, 빨간색은 어때요? 난 빨간색 좋아하는데 노란색 써보든가. <laughs> 빵점이야. 자, 그 다음이 첫 번째죠. 일 번이 예, 검은색이죠. 검은색이 아닌 경우엔 영 점 처리가 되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자신의 신원을 표기하거나 표현한 경우라고 하는데 여기서 가장 많은 오해가 생겨요. 자, 무슨 오해냐? 첫 번째, 자신의 신원이죠. 신원. 신원이라고 얘기하는 건 네가 아니야. 왜냐면 한양대에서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경우 있어요. 자신의 견해를 쓰세요. 나, 다를 바탕으로 자신의 견해를 쓰세요. 오케이? 그러면 뭐냐면 나는, 저는 쓰면 돼요? 안 돼요? 써도 돼요. 알겠어? 나는 저는 쓰는 게 비문학 글에서 나쁜 게 아니라고 얘들아. 알겠어? 근데 무조건 쓰는 건 아니야. 근데 나는 저는 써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맞아요. 선생님이 잘못 짠 사람이 아니라. 알았어? 근데 여러분들이 자꾸 실수할까 봐. 왜냐면 나를 바탕으로 어 뭐 이렇게 비판하세요. 그러면 어 다 이런 거죠. 예, 다의 관점에서 비판하세요. 이런 문제가 나오면 나는 저는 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쓰죠. 니네 견해를 물어본 게 아니라 다의 관점에서 욕하는 거니까 안 되는 거야 이거는. 근데 예, 다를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견해를 써보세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나는 저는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논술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이 이 구분이 잘 안 되니까 아예 그냥 쓰지 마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알겠어? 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얘기해 주는 거야. 이거는 쓸 수 있는 거야. 근데 나는 저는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뭐라고 쓰는 거야? 어, 이렇게 강릉고 손태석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러면 뭐가 되는 거야? 신원을 표기한 게 된 거예요. 표시한 게, 표현한 게 된 거죠. 신원을 표현한 게 된 거예요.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신원을 표기한 거, 표기. 표기가 문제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원고지가 있잖아, 답안지에. 그쵸? 그래서 답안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이제 칸이, 예, 구분되어 있죠. 이렇게. 예, 앞에는 이제, 어, 신상 정보를 쓰는 게 있는데, 여기 문제지, 원고지 있죠? 답안지의 원고지 옆 칸, 여백에다가 별표를 세 개 쳐놓는 거야. 알겠어? 그 무슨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이게 자신의 신원을 어떤 채점자하고 이렇게 밀약을 맺은, <laughs> 알겠어요? 비밀 문서처럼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는 거죠? 원고지, 답안지에 원고지 칸을 제외한 바깥에는 어떤 표, 표기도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 조심해달라고. 자기도 모르는 새 이렇게 체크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답안을 해당 답안, 답란에 작성하지 않은 경우. 이게 뭐냐면 세 번째가 해당 답란에 작성하지 않은 경우죠. 자, 이게 원고지 그려야 되는데 올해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을 보러 가면 원고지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예, 여러분들의 예, 신상 정보죠. 예, 정보를 기입해야 되고, 그 다음이 원고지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가 예, 예, 이렇게 마지막 칸만 체크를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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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죠. 자, 그러면 원고지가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는 파란색으로 표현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되어 있지만 쓸 수는 있어요. 파란색으로 표시, 예, 되어 있지만 원고지를 써도 돼. 초과하는 거니까 상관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천이백 자가 되는 거예요. 됐어? 근데 이게 너무 초과되니까 이 파란색으로 여유분 준 거를 넘어서는 거야. 그래서 밑에다가 내가 그려줄게 원고지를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글을 쓰는 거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해당 답란에 작성하지 않은 게 돼서 무조건 빵점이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주어진 원고지 칸 이외의 모든 곳에 어떤 표시, 어떤 글을 써도 안 되는 거예요. 그것만 조심해주면 문제될 건 없다라는 거. 자, 그래서 선생님이 왜 유의사항을 강조하는지 알겠어요? 네. 유의사항 위반이면 무조건 논술 답안이 무슨 생각을 하든 무조건 광탈이니까 그런 거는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오해의 소지가 있는 유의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자, 한양대 논술은요, 그렇게 어려운 시험은 아니에요. 다만 여러분들이 본인을 믿어야 돼요. 자존감, 자신감을 가지고 뭐 이게 아니면 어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접근했으면 좋겠어요. 어, 꼭 이건가? 아니요. 제시문을 요약해달라는 시험 전이 아니야. 그래서 제시문을 활용하라는 시험이지 제시문을 요약하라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제시문을 가지고 질문의 대답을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만드는 거. 그리고 나서 그 근거를 아주 예, 논리적이고 체계적, 체계적으로 써주는 거. 이게 한양대 논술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진짜 한양대 논술을 선생님과 같이 풀이하면서 선생님이 풀이하는 방법을 그대로 따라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 자, 그러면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안녕.